안녕하세요. 이천십팔 년 창립 오십 주년 희년을 맞이하는 공동체 갓스윌 연합교회입니다. 오늘 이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처음 방문하신 분들은 예배 후 교재가 있으니 꼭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창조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과 지혜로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신 것처럼 우리도 말씀과 지혜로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 수 있는 창조절 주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말씀과 지혜는 창조의 원동력입니다. 환우들을 위하여 중보기도 부탁드립니다. 김용태 장로님, 이중현 장로님, 엘리엇, 배종학 집사님, 이명순 권사님, 이면순 집사님, 조돈진 집사님 빠른 쾌와 회복이 되도록 중보기도 부탁드립니다. 출타 중인 성도들을 위하여 중보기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작곡가 고 권길상, 권희창 목사 부친 유고작품 출간 기념음악회가 팔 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미주 평안교회에서 있습니다. 참여하실 분들은 교회에서 다섯 시에 모여서 함께 출발하겠습니다. 팔월 그룹 예배가 있습니다. 장소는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양식 새로운 책이 나왔습니다. 영적 생명의 양식입니다. 한 부씩 가져가시고 주님과 교제하며 경건의 시간을 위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예배 전 찬양 시간을 엄수하시기 바랍니다. 찬양과 예배 시간은 주보를 참고하시고 찬양으로부터 시작되는 예배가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질 수 있도록 협조 부탁드립니다. 구월 생일을 맞이하신 분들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자세한 광고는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